약닭과 힘나는 바다신들의 만남 약닭 해신탕. 비주얼 각, 눈이 즐거운 흑미삼계탕. 가성비 최고 닭 한 마리 칼국수, 더위 잡는 닭 요리의 열전이 시작됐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이. 오늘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이 맛이야.
첫 번째 닭 요리는 이색 삼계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름하면 가장 많이 먹는 보양식이 삼계탕이잖아요.
그렇죠.
저도 좀 많이 먹는데 근데 이 집 삼계탕은 조금 다르다면서요?
선탠을 한 미인 삼계탕?
닭이 선탠을 했다고요?
선탠이라는 표현이 참 재밌네요. 예.
네. 미인계를 만들기 위한 선탠 비법, 바로 검정쌀, 즉 흑미로 색을 내는 겁니다.
예.
흑미를 1시간 이상 불려가지고요.
네.
2시간 정도 저희가 불리면 이렇게 예쁜 색이 나오거든요. 이 흑미는 항산화 작용도 하고 항노화 작용을 해요.
고소하고 건강한 흑미와 함께 본격적인 미인계 단장 시작합니다. 영계들아 기다려라.
음. 확실히 눈에 확 띄어요, 색깔이.
네.
네.
오골계 같네요.
그렇죠. 예. 근데 삼계탕은 보통 압력솥에 푹 끓이지 않나요?
네, 흑미 삼계탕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압력솥은 너무 빨리 익잖아요.
예.
흑미가 배어들려면 뭉근하게 끓여줘야 한다고 해요.
아, 은근한 불에 저렇게 보글보글 끓여야
네.
닭 속에는 저희가 찹쌀 밥하고요.
되는군요.
그다음에 대추, 수삼을 넣었어요. 그다음에 마늘도 넣고요. 그래서 드시면 굉장히 만족도 하시고요.
와.
별미다고 너무 신기하다고 많이 말씀하십니다.
음. 맛은 어땠을까요?
어떠신가요?
까만데?
이게 흑미가 들어서 그런지 고기에서도 고소한 맛이 나요.
저희 집에 오시면 또 하나 드셔야 될 특식 메뉴가 있는데요.
어.
보여드릴게요.
또 냄새부터 완전 고소하더라고요.
저희 집 인기 메뉴인 청양고추
떡갈비.
네.
떡갈비와 일반 떡갈비인데요.
예.
정말 신선한 고기와 깨소금, 참기름, 찹쌀가루 넣고 조미료 1%도 넣지 않고 제가 개발해가지고 직접 만든 떡갈비입니다.
예. 와, 오늘 사정아 씨 첫 집부터 뭐 포식하시네요.
네,
네.
참숯으로 구워서 참숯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입에서도 계속 나고 너무 맛있어요, 이것도.
맞습니다.
네.
이색 삼계탕과 떡갈비로 올 여름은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보양식 지존을 찾아간 두 번째 맛집.
음.
초저녁부터 북적북적하죠.
예.
그런데 특이한 게 또 있었습니다. 바로 벽을 가득 채운 운동 관련 사진들, 프로 선수급이셨습니다.
근데 식당에 웬 운동 사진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네네, 제가 보디빌더를 한 30년 했습니다.
아, 사장님
30년이요?
네.
네.
본인이.
30년 한 몸 좀 약간 좀 보여주세요.
아, 그럼 조금만 보여드릴까요?
네.
네.
우와!
오, 이두근이 장난이 아니시네요.
이거 허벅지 아니시고?
네.
이렇게 건강한 사장님이 추천하신 여름 보양식. 그럼 오늘 제가 맛볼 수 있는 거죠?
네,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건강요리라는 믿음이 팍팍 들죠?
예.
네. 약닭을 만들기 위해서 좋은 한약재들이 총 출동했는데요.
음.
꾸지뽕과 벌나무, 황칠나무까지 기본 8가지의 또 비법 약재가 몇 가지가 더 들어가죠.
아, 따로? 예.
이렇게 12시간 이상 끓여내면 몸에도 좋고 닭의 육질도 부드럽게 하는 한방 육수가 완성됩니다.
와.
네, 그냥 마셔도 좋을 약탕이네요.
어.
네, 맞습니다.
예.
이제 한방 기운을 가득 실은 육수가 닭을 부드럽게 녹일 차례. 이쁜 사이들에게 준다는 씨암탉을 끓이는 정성 그 자체입니다.
아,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전복은 기본, 약닭을 보잘 해산물들도 등장을 했는데요. 낙지, 그리고 대미를 장식할 바로 이거, 문어입니다.
아, 문어까지.
네.
정말 뭐 바다의 신들, 해신들을 다 모아놨네요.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약닭 해신탕인 거죠.
어.
네, 보기만 해도 건강해질 것 같은데 얼마나 맛있을지도 궁금하네요.
아,
저도 이런 보양식은 처음이라 엄청 기대가 됐는데요. 운동선수 출신 사장님이 부드러운 닭가슴살을 먹기 위해 연구하다 개발한 특별 보양식.
아.
그 맛도 궁금하시죠?
그럼요. 저 퍽퍽살인데.
네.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러워.
운동을 하면 이 가슴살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 제가.
어, 그래요? <laughs> 네. 그렇죠. 예.
연계가 아닌데도 부드러운 육질, 입맛을 사로잡았는데요.
음. 음.
오!
와, 이분은 제대로 드시네요.
네, 즐기시는 것 같아요.
예. 네.
이 국물이 다른 데보다 좀 담백하면서 좀 진한 맛이 내 몸에 딱 당기는 거, 그런 맛으로 해서 내가 지금 와서 최고.
오늘 엄청나게 맛있습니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이.
<laughs> 네.
끝내줍니다.
마지막은 가성비가 짱인 닭요리.
음.
가격은 저렴해도 재료는 아낌없이 육수 내려고 통닭을 4마리나 넣으시더라고요. 대파, 무, 양파 등 깔끔한 맛을 내는 통야채와 닭으로 육수를 뽑는데요. 거기에 더해지는 비법은 바로 불 조절.
음.
처음에 한 1시간 정도 끓이다가 그다음에 팔팔 끓기 시작하면 이제 50분 정도 중불에 끓여요. 그리고 50분 있다가 약한 불로 또 50분 정도 끓이고 그거를 한 24시간 정도를 그대로 놔둬요. 그러고 나서 다음 날 다시 똑같은 작업을 반복해서 3시간 반 정도를 또 끓여내는 거죠.
아, 또 끓여요. 와, 정성이 대단하네요.
맞습니다. 시간과 재료를 아끼지 않고 우직하게 끓여낸 닭 한 마리 육수인데요.
음.
먹기 좋게 잘라 초벌로 삶은 닭 한 마리에 시원한 육수를 부으면 가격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닭 한 마리 칼국수가 완성됩니다.
이 상태는 상당히 담백한 맛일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예.
또 닭 한 마리 칼국수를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방법, 김치와 비법 양념을 넣으면 칼칼하게도 즐길 수 있죠.
이거는 젊은 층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매콤한 게.
푸짐한데 가격 저렴하고 영양에서 맛까지 젊은 층의 입맛을 사로잡기 충분한 소프트 여름 보양식입니다.
닭이 살도 엄청 많고 맛있어요.
육수만 있는 상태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그래도 좀 운동을 하고 있어서 몸이 괜찮은데 더 몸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laughs>
맛있다, 예쁘다, 건강하다. 삼복더위 잡는 보양식으로 이색 닭요리 강력 추천합니다.
네.